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는 하나님 말씀대로 오늘 여러분들이 거룩한 주일 안식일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사무엘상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을 통독하는 날입니다. 이제 사무엘상을 시작하는 이러한 시점이기 때문에 약간 개론적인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래 우리가 읽는 구약 성경은 총 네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죠. 모세 오경이라 할 수 있는 율법서, 그리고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이렇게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 오늘 한글 구약 성경의 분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구약 성경인 히브리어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이 되면서 70인역 성경의 전통에 따라서 그런 분류 방법이 형성이 된 것인데요. 그러나 원래 히브리 성경은 좀 다른 분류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 세 개의 이제 부분으로 이제 나누고 있는데요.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의 율법서와 예언서와 성문서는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의 율법서는 이제 모세의 오경을 말하고 있고요. 성문서는 오늘날 한글 성경의 이제 시가서를 포함하여서 우리가 말하는 예언서, 역사서를 포함한 다양한 이제 책들을 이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제 통독을 하게 되는 이제 사무엘상은 한글 성경의 분류 방법으로는 역사서에 이제 포함이 되지만 히브리 성경의 이제 분류 방법에 따른다면 이것은 이제 예언서에 이제 수속이 되는, 분류가 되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제 헬라어 성경을 번역한 70인역 성경자들이 성경의 문학 장르를 보았던 그들의 시각과 이제 히브리어 성경을 이제 보았던 그런 사람들이 사무엘상을 보았던 그런 문학 장르에 대한 관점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은 예언서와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역사서로서의 성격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무엘상을 읽을 때에 이것이 역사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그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 역사를 통한 예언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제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왜 우리가 남의 나라의 역사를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라고 <laughs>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역사를, 이스라엘 역사를 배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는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분명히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스라엘의 역사는 단순히 다른 민족의 역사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역사 가운데 선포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으로 이제 변화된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스라엘 역사는 다른 민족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역사인 것입니다. 영적인 이스라엘의 역사인 것이죠. 그래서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한번 통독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는 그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간략하게 한번 표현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 역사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사무엘 상의 주인공은 바로 사무엘이고, 사무엘 하는 이제 다윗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열왕기 상은 물론 앞부분은 이 솔로몬이 주인공이 되고, 뒷부분은 이제 열왕의 역사가 시작이 되면서 열왕기 하까지 이제 그 열왕들의 역사가 이제 계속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역대기는 어떻게 됩니까? 역대상은 이제 다윗이 주인공이 되는 것이고, 역대하는 이제 솔로몬과 이제 열왕들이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단순하게 이렇게 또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은 사무엘의 역사이고, 사무엘하와 역대기 상은 다윗의 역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역대기 하와 열왕기 상하는 솔로몬과 이제 열왕들의 역사의 이야기가 된다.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이제 표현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하는 이 사무엘상은 이 사무엘의 시대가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장은 사무엘의 출생, 2장은 엘리 가문의 타락, 3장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이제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사무엘이라는 인물의 존재는 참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에는 사사시대, 즉 왕권과 신권이 분리되기 전의 역사인데요. 사무엘이 이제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왕권과 신권이 이제 분리되는 그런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되는 시점인 것이죠. 오늘날 우리 기독교는 정치와 종교 분리가 신학의 근본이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뜻은 종교 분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 이제 왕을 세워달라는 이 요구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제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러나 이 정치에 있어서 종교적인 어떤 영향력이 미쳐질 때 얼마나 인간의 이 죄악과 타락이 심각하게 이제 번져나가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역사적인 경험을 통해서 잘 알기 때문에 결국 우리 기독교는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는 이제 그러한 이제 근본적인 신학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께서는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무엘 시대나 오늘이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지자를 이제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이 사무엘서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이 사무엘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일들이 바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한 여인의 기도, 한나의 그런 기도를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의 역사가 모세라는 한 버려진 아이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고, 이스라엘 역사의 새로운 사건, 획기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이 사무엘이 태어나는 일도 한 여인의 눈물의 기도, 원통한 자신의 삶을 어떤 하나님께 아뢰는 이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라는 이 성경의 기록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그분의 위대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작고 연약한 사람들의 그 원통한 상황, 어려운 삶의 문제들, 그러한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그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한나의 기도뿐만 아니라 오늘날 그 기독교의 역사, 교회의 역사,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위대한 일을 이루실 때 이렇게 어렵고 힘든 성도의 눈물의 기도, 원통하고 애통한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그 성도들의 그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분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이러한 삶의 어려움들, 고난들, 이유를 알 수 없는 원통한 삶의 문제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우리 성도들의 아픔들, 고난들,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좁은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그 이유를 알 수 없고, 고난의 이유를 깨달을 수 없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아픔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고난의 어려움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그 기적과 능력을 행하시는 그 일을 계속해 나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소망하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들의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주님의 뜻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뜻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시면서 기도함으로 주님께 무릎 꿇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가운데 여러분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더 높으신 그 뜻이 여러분들의 지금의 어려운 현실 가운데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지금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한나의 어려운 마음이 그녀로 하여금 기도하게 했고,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이 태어났고, 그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신 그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상 2장 35절 말씀을 한번 택해 보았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죠. 히브리어 표현에도 동사에 이제 접미사가 붙고 또 대명사를, 인칭 대명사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은 나 자신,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마음 내 뜻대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내가 이룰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강조하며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계속 반복하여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긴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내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기도와 말씀을 최우선 순위로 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내 삶을 맡겨드린다는 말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여러분들의 인생을 맡겨드리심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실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원통하고 괴로운 삶의 현실 속에서도 깊고 넓으신 주의 뜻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좁은 시선으로는 우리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님의 사랑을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꼭 붙들어 주시고 주의 선하심과 사랑을 확신할 수 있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려운 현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인간의 방법을 먼저 동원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말씀과 기도보다 앞서지 않으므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